야, 이거 뭐냐? 바닥에? 아, 뭐, 너 토했니? 이거 왜 이랬어? 쓰레기통 내가 버려야지. 끌고 와서. 케이크 한 조각 남은 거 냉장고 넣어놓을게. 태은이는 학교 가 있고, 예준이는 자고 있고, 현준이는 출근해야 되지? 아니야, 너 요리하지 말고 있는 거 먹어.
Biza Shibu.
냉장고 봐봐. 먹을 거 있을 거야. 아니면 케이크 먹든지.
Oh, Sharky.
아니야, 그거 말고 남은 거. 케이크밖에 없구나. 안 되겠다. 출근해야겠다. 시간이 없다. 가야 돼. 상했구나.
Huh.
이거 좀 버려봐봐.
Dorna.
이거는 초록이 오면 고치라고 하고 제초하자. 제초하장. 초록이 왔니?
<laughs> Kurgus. Uba Wayna. Chunkaby. Apala Chaba. Kiarba Lonsip.
다 큰 거라고?
Vibara Watani.
진짜?
Rezo Tharba. Grit. Nisoda. Palifa Fipid. Phinia Pafim.
에이, 다 팔아야겠다. 상태 병듬? 아이, 다시 버섯으로 심어야겠다.
Oob. Garnoush. Haspa. Mon. Wene. Rena.
비료를 아까 비료 샀나? 기억이 안 나네. 비료 안 샀구나. 말똥! 말똥 이거 버려.
아, 이게 내가 비료 쓰려고 내가 말똥을 가지고 있었구나. 안 되겠다. 여기 대형 작물에는 어차피 말똥을 못 주니까 대형 작물만 키우잖아. 그러니까 그냥 버리는 게 낫겠다. 물도 주고, 물도 주세요. 벌써 이렇게 버섯이 싹이 나온다고? 벌써? 홀랄라? 이렇게 빨리?
Torque Rezo Tharbo.
초록아, 이거 고쳐야 돼. 초록이 나는 손재주를 좋아해요. 이거 써볼까? 의심스럽도록 흐린 사진. 의심이 되는 사진이잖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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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바로 껐어? 조심 좀 하지.
Jabin, Longi Chul.
아, 이게 얼마야? 650원?
Oh, yes, May.
우리 그렇게 부자가 아니야, 얘들아.
Oh,
헉, 갑자기 키스를 하네? 키스하더니 방구를 껴. 또 아들내미 앞에서 잘했다. 다정한 모습 보여주세요.
Liffle? Diola?
이거 다시 해봐. 네가 다시 해봐. 버리면 아깝잖아. 하던 거.
Uh-huh. Plus. Bahira.
안 하네. 에이, 어쩔 수 없지. 버려, 버려. 유경이 자니? 아이고, 먼지. 청소 좀 해야겠다. 여기 밀어도 여기도 먼지 없어지니까 밀어봐, 더.
이 먼지가, 없어졌다. 여기서 밀어도 이 층 전체가 깨끗해지는 거니까 됐어. 이제 자면 돼. 욕조가 터졌네? 아이고. 저거는 내일 수리하는 걸로. 예준이는, 어머! 예준이 내려줘! 잠깐만, 누구, 이게 유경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예준이 울어. 여기 앉혀놓고 그냥 와버렸네. 내려줘, 내려줘.
Disa.
아이고, 좀 씻겨야겠다. 기저귀도 갈고,
Hizoeza Jensiba.
씻기고,
Yatabu. Unish. Oh,
씻기기 하고, 그 다음에 기본 욕구 가르치기 이거 해볼까?
Benchweek Hidaya. Blanchi.
또 이혼 얘기한다.
Kukaloi.
또 이혼 얘기하네.
Rush.
아, 어떡하라는 거야.
Benefida. Oh, Narsh.
근데 어떻게 자면서 이혼 얘기를 하지? 심한 불만족이라 써있어.
Aquiba. Namul Blorid. Karu.
매우 우울함.
Hutapai. Oh. Huh?
Ooh.
너 거기 앉아봐.
Namul Blorid. Kukaloi.
Oh.
거기 앉아봐.
Umpatu.
Bibs. Mola.
Benefida. Oh, Narshka.
방을 찬찬히 둘러보기 이런 거 해봐.
Hutapai. Oh.
찬찬히 둘러봐.
Ew.
그리고 예준이를 봐. 아유, 쟤 변기에 손 넣고 난리 났네.
Zardays, Anchuanarb. Bipatensunap.
예준이 씻겨.
Sabruni Tiba. Valmit Fabiki. Sawoda Nuloy.
예준이
Kuwambu.
씻기기가 욕조가 필요합니다. 아, 욕조 터져서 못 쓴다고? 그렇구나.
Suflo Bopus Awavi.
예준이 책 읽어주기. 너도 이리 오고 유경이도 일로 오세요.
Oh.
Oh.
봐봐.
Philogi White.
예준이 생각해서라도 이혼하지 말고.
Bankyo. Zambrana Elvis.
Uh-huh. Karu. Mm.
알았지? 둘 다 이렇게까지 우울해한다고? 뭘 어떻게 더 해야 돼? 울면서 자. <gasps> 막 자면서 울어. 그래도 한 침대 안 눕는다고 막 그러진 않네. 1시간 후에 출근해야 합니다. 출근 좀 해봐. 가서 운동하고 기분 풀고. 유경이 일어나봐. 유경이는 샤워를 하고, 그리고 초록이는 여기 욕조랑 세면대 좀 고치고,
Narble. Ugh. Narble. Ugh. Ugh. Oh, Illinois.
밥을 너 거기서 밥하고 할 거야? 네가 할 거야? 네가 해 그러면. 다 고쳤니 근데? 다 고쳤구나.
Mopsy Bombo. Ah.
이거 다 되면은 이거 먹게. 화장실 갔다 오고. 지금 별로 배 안 고프네? 그럼 밥을 좀 싸가지고 나갈까?
And Bobby. Yalmish.
지금 배가 많이 안 고프니까 도시락을 싸.
Krankis Narmo.
이거를 싸고
Sapoma. Taniniwa? Neva.
Neba Fleb. Kennethoy Bantu.
비밀 문서에 대해 조사해보러 가보게. 또 거기 가보자. 그때 데이트하러 나가다가 비와서 갔던 그 비밀 연구소 있잖아. 여기 대체 뭐 하는 건지 한번 가보자. 그리고 지금 여기 한번 보자. 저번에 여기 왔을 때 보니까 막 소리가 엄청 뭔가 크게 나는 것 같던데 지금은 잘 모르겠네. 그때도 근데 소리 나는 건 잘 몰랐어.
Una turb.
소리를 줄여놓고 하니까. 근데 녹화된 거 보니까 소리가 엄청 나더라고. 여기 보니까 15개를 수집하라고 돼 있거든? 이런 것도 되나? 안 돼. 증거 찾기. 이 연구소에서 연구하던 연구원들은 어디로 도망을 쳤는지, 다들 어디로 실종이 됐는지. 공중 감시사진, 급히 흘려쓴 쪽지, USB? 암호화된 USB. 프로그래머만 해독할 수 있대. 증거가 15개 수집하라고 돼 있는데 못할 것 같아. 없어. 증거사진. 이것도 증거구나. 지역 주민들한테 물어보래. 아니면 연구소를 뒤지래. 보기.
Uh-huh.
그것도 증거가 되는 거구나.
Uh-huh.
연구소 안팎이라 그랬거든. 근데 이거는 사진을 한번 찍으니까 더 이상은 안 돼. 더 이상은 없는데? 되는 게 없어. 마을에 가볼까? 근데 또 새벽이다. 사실 새벽이라고 못 다닐 이유가 없지.
Uh-huh.
이거 도시락 싸온 거 먹자. 배고프다 그러니까 그거 먹자.
Ruba!
그 이왕이면 여기 앉아서 먹어. 여기 뭐 외부 음식 반입금지겠어?
Sul. Ah.
여기에서 물어볼까?
Uh-huh.
So.
Tiru.
Kai.
Dag. Suwola Beanie.
스트레인저 빌에 관해 이야기.
Asa Seneca Fene. Hisbala Brinia. Dabishi Slekum?
스트레인저 빌에 관해 이야기.
Mm.
지역의 선술집에 가면 기지에서 긴 하루를 보낸 후에 한잔하는 군인들을 항상 볼 수 있답니다.
Ah. Uh-huh. Ah. Malade. <laughs>
스트레인저 빌에 대한 물음.
Exenoy Zons?
Nobla.
Was?
Chelnor.
기묘한 식물이 갑자기 마을 곳곳에 나타나는 것을 눈치채셨나요?
Ringo.
가까이 접근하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Yorpal Zul. Tamp Spark
지역 과학자들이 식물을 대상으로 이것저것 테스트하고 있답니다.
Ah. Yep.
다시 한번 물어볼까?
Yabo. Menzu.
So so.
트레일러 파크 근처에 신기한 잡화점에 가봤습니까?
Dag
소문에 듣자니 비밀 창고가 있다는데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겁니다.
Purple. Dabishi Sleka. Gana Shuna. Apollo Chaba.
다시 물어보자.
Reba.
Snurbia. Quarbo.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까?
Sensibi Kiniku. Limba. Bruno Cliff.
비밀 연구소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Wavu. Ruskan.
어쩌면 이 근방에 돌아다니는 과학자와 군인이 뭔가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Canape Narble. Bisaga Yaga. Kimalu. Shishubi.
Wafatub Fibose. Go. Dodavepi?
또 물어보자.
Yeah.
Shuna.
Kluba.
<laughs>
얘기해주시는, 비밀 연구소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
Wallach.
아까 저런 얘기 한 것 같은데.
Savara.
또 물어보자.
Whiffed in a bay, Stulane Turple Turple now.
Ah, Mifwa.
Dabishi Sleka.
트레일러 파크 근처에 신기한 자판, 똑같은 얘기 반복되고 있는데?
Levite? Harpy. Lunch.
한 번만 더 물어보자.
Spubani. Arfase Hoivo. Dad.
또 똑같은 얘기네? 비밀 연구소 이야기? 비밀 연구소는 갔다 왔어요.
Zashel.
이 근방의 음모론자들은 군부가 무엇을 은폐하고 있다고 믿고 있다. 주지훈. 주지훈이 군인?
Baru.
주지훈?
Boy.
물어봐봐. 군인이라 써있어.
Nova.
군인!
Chip Quexi. Dorne. Nepi
마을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한 증거를 가지고 있지만
Awavine.
난 그것에 관해 말하면 안 되는 입장이에요.
Yifka Bumzoi. Falanis Pit.
그래? 그러면은 우리 바텐더 형님한테
Dabishi Sleka.
한번 여쭤보는 걸로.
<laughs>
똑같은 얘기하네. 비밀 연구소에서 이상한 일이 있다.
Ah, Rihe Gane. Hakyoin Limla.
이분한테 물어봐봐. 트레일러 파크 근처에, 아이, 그것도 아까 했는데.
Ribbit. Yeftime.
Chew.
Uchima. Quafik. Ben Faheb.
Queba.
화장실!
Darko.
Wabarani Chari.
화장실 급하다.
Pandoli Usanet. Snubara.
Oh.
Sol Sol.
Ooh, Bula.
Oh.
Fwist.
Oh. Oh. Anji Nerba. Legenzo Snoosh.
Darboing. Yabya M.
Who's
자야겠는데.
Oh, one fesh lika. Wabarani Pandoli Usanet Zarspa.
집에 가자. 너무 졸려서 안 돼.
Stamslavo.